이번 시간에는 벽돌 등 무거운 물건을 지붕 위에 끌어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2회 정도 감아줍니다. 2회 감았습니다. 2회 감았죠? 가운데에 감아야 됩니다. 원로프를 한번 감습니다. 그리고 전체를 감싸줍니다. 여기서 옥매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접어서 옥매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기면 되겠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가운데에 2회 감아줍니다. 원로프를 감쌉니다. 감은 로프를 두 겹을 들어서 당겨줍니다. 마무리는 접어서 옥매듭을 하면 좋겠습니다. 옥매듭을 접어서 하는 이유는 위에서 풀기가 쉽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겠죠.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거운 물건을 지붕 위에 들어 올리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